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도 우리 책방인데 막 이러고 고민하던 차에 동글이 형이 그림책을 하자는 얘기를 했어요. 그 동글이 형이 저한테 얘기해 준 것 좀, 좀 얘기 좀 해주시지. 왜 그림책 하고 싶으셨어요? 손주?
내 기억에는 그림책 하면 전래동화, 이솝 이야기, 센 동화집 뭐 이런 것들.
응.
그리고 우리 집에 그 디즈니 시리즈가 삼십 권인가 오십 권인가 전집이 있었어요. 아무튼 뭐 그 기억밖에 없어서 그림책 하면 빤한 교훈을 주는. 그리고 나서 삼십 년쯤 지나서 우리 애들을 키우면서 이제 그림책들을 보니까 완전히 달라졌더라고.
응. 응.
음. 그러니까 근데 그 당시에는 주로 외국 작가들의 그림책들이었어.
자, 애들 키웠을 때 그림책 읽어준 기억 있으신 분?
조금 더 가해.
난 많이 읽어줬어.
솔직히 난 손으로 꼽지. 근데 보통의 아빠들은 몸으로 많이 놀아주잖아.
몸으로. 비행기 태워주고.
난 그런 적이 있었어. 그러니까 여름에 웃통 벗고 낮잠 자고 있는데 큰 노마가 <laughs> 배, 배 몸에다가 식도, 위, <laughs> 장 <laughs> 이거를 몸에다 그린 적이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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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애가 위, 위, 간 그려놓고 곧 있으면 이제 꺼낼 참이었어. <laughs>
요즘 우리나라 작가들이 뭐 진짜 조-, 좋은 작품도 많이 만들어요. 그리고 기상천외하고 뭐 어이없어서 웃음이 나오거나 그림도 되게 다양하고 장르도 다양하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사실 우리 얘기를 이 안에서 좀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그림책을 좀 찾아보려고 하다가 제가 밀어내기라는 책을, 음.
밀어내기는 화장실에서 하는 게 밀어내기.
밀어내라.
밀어내라.
아, 그러니까 밀어내라. 응. 그림책이 아이들이 글을 만나지 못할 때 접하는 처음의 책이잖아요. 그래서 그 역할도 되게 중요하고 한데, 그런 역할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그 다음에 뭐 다른 세대라든지 다른 사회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해라든지 그런 거로는 어른책 못지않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서. 음.
옛날에는 어떤 권선지강이라든가 뭐 뻔한 스토리를 담고 있었다면 지금은 띵하게 생각이 들 정도의 이슈들을 던져준다니까?
음. 음. 음.
이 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지금.
그러니까 그래서 내부에 보면 이제 이런 빨간 이 막대기 기다란 장대를 들고서 화가 나서 모여있는 그런 느낌이야. 그 장대로 뭘 하냐면 곰, 물개, 그리고 나와 다른 종류의 펭귄들을 밀어내고 있어요.
다른 펭귄.
얘네들을 막 밀어버리는 거야.
오지 마라.
어, 나와 다른 펭귄은 가라.
곰은 가라. 물개는 가라. 그렇게 지금 그림이 나와 있잖아요. 뭐 곰 때문에 우리가 망하게 생겼어. 뭐 쟤네들이 뭐 먹이를 다 먹는다며? 뭐 우리가 쟤네들을 하면 쟤네들과 함께 하면 우리가 죽어. 죽을 것 같은 그런 어, 어 그런 얘기들을 막 서로 얘네들을 막, 막 밀어내니까 절실하게 그냥 이게, 이게 난민에 대한 이야기라고도 하지만 사실은 난민 이야기뿐만 아니라 다른 생각에 대한 배척도 있을 것이고 다름에 대해서 인정을 못하는 것들도 있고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공감을 했어요.
뭐 얼음이 깔아앉을 거야. 그러니까 어린이들은 이걸 어른들하고는 굉장히 다르게 받아들일 것 같아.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어른들은 이 책을 딱 읽으면 자기가 처한 상황 내지 자기한테 다가 닥쳐 있는 문제들, 음, 음, 그거에 바로 적응을 할- 적용을 시킬 것 같아.
음. 아니 사회적으로 비춰지는 문제 곧바로 하겠지. 나는 그냥 어, 어른이 즐기는 그림책 쪽으로 좀 생각을 해봤었어요.
음,
나, 나 말고, 나 말고 다른 거를 밀어내는 저것들이 나쁜 놈이야가 아니고 왜 이렇게 절박해졌을까? 아니면 이렇게 절박하게 만들어진 상황은 뭘까? 좀 그런 생각들도 들더라고요.
아니, 그 우리 나이대들의 사람들이 이 책을 보면 아마 한 열이면 한 일곱, 여덟 정도가 정치적 상황하고 같이 견주어 볼 것 같아.
이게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는 그 인문학 교육? 뭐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음. 그러니까 요새 그림책들이 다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크면서 봤던 그림책들은 다 한결같이 아름다운 이야기였는데.
응.
음,
이 펭귄한테 되게 지금 어 너무했어. 그리고 어우 인상도 더러워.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나 어 뭐야 이것들 막 이러면서 내가 얘네한테 밀렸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민 것도 어딘가에 있을 거라고.
근데 나도 모르게 이러고 살지도 몰라.
음.
그러니까.
누구나가 다.
음. 요즘에 좀 생각해보면 음, 나도 되게 많이 밀어내면서 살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얘기해보고 싶었어.
근데 그 밀어내는 게 반드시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 어차피 응, 이 책에서도 어른들이 밀어내는 데는 나름의 합리적인 이유들이 있다고.
단지 나쁜 건 아니지. 음, 음,
쟤가 얼음에 올라오면 얼음이 깔아앉을 거야. 쟤는 우리 먹이를 쟤가 다 먹어치울 거야. 나름 합리적인 걱정이야. 이 책에서 얘기하는, 이 책이 주는 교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소중한 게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라라는 거라고 봐.
음.
요즘 그 뭐 코로나 문제로 문제로 뭐, 뭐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아닌데 여기에서 밀어내 뭐 아까 동우 형도 얘기했지만 뭐 중국발 뭐 유입 인구 뭐 지금은 또 미국발 어떻게 할 거냐 뭐 어쩌고 얘기를 하는 상황에서 밀어내 이, 이, 이거는 어 무엇이 옳고 그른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하지만 적어도 생각할 거리 정도는 만들어준다라는 거지. 냉정해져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라는.
오늘은 이제 그림책도 우리가 밀어내지 말고 한번 보자. 이 안에 들어있는.
아니야, 생각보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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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던지는 그 어떤 그 이슈가
음, 나는
그 그림책도 재밌다.
어, 만만치가 않아.
음, 어른이 읽어도 재밌다.
나는 밀림을 당하고 있냐, 밀고 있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책. 네, 이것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박수.
네.
짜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자자.
아니, 미러지 말고 이거 그 웹툰처럼 해서 스트리밍 서비스도 괜찮겠다. 서비스도 있어.
내, 내 책방에서 지금 뭔 얘기를 하는 거야?
스트리밍 서비스를 원하지 말고 책을 사가. 더 이상 얘기를 진행할 수가 없네.
뭐?